골수 세공사는 사실 뒤가 없긴 해요.
그리고 지금 일 데미지씩 되게 중요하고 세공사가 본체 못 때린다고 생각하면 영웅 능력을 한 번씩 섞을 수 있는 턴이거든요. 골수 절단기와 세공사는 같이는 못 쓰니까 영웅 능력까지는.
네가 마법봉을 고르는 게 아니.
자, 마법복 제작. 아, 지옥 철학.
아, 저 카드가 정말 많이 나와요. 지옥 철학이.
아까도 한번 나왔었고 Definition 선수한테.
네.
왠지 모르게 NJ 선수였다면 바로 절단계 세공사 달렸을 것 같은 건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? 에, 네.
어차피 조금만 기다리시면 두 번째 <laughs> 경기가 NJ 선수이기 때문에 음, 칼춤을 섞으면서 좀 더 안전하게.
영능. 아, 확실히 그 둘 다 그 일, 이 단스러운 아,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데,
아, 힐이 좀 어긋나게 하죠. DevouringOne 선수의 계획을.
DevouringOne 선수의 핸드만으로 일단은 십팔 딜이 다음 턴에 나올 수 있거든요.
그리고 말리시아가 나갑니다.
이런 순간 게임 끝이죠. 세공사 오 데미지, 골수절단기 구, 영능 십, 쌍날배기 팔.
네.
Definition 선수가 이거는 파편 보자마자 좀 안심했던 거거든요. 근데 아파요.
광택이 정말 아름답고.
세공사 나가고 구 쌍날. 이미 직발딜은 엄청나게 확보해 놨었던 DevouringOne 선수예요.
쌍날이 플러스 이 뎀인 게 확실히 악사의 이런 면을 좀 부각시키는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쌍쌍후후 십칠에 십팔까지 한 방에 십팔 딜 세게 들어갑니다. 이 대 이 동점.